여러분은 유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신라 유교를 대표하는 유학자 최치원의 향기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 함께 유교에 대해 알아봅니다.
무성서원은 고운 최치원 선생님을 기리는 서원이죠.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서원은 향교랑 조금 다릅니다. 향교는 동국 18연을 포함해서 공자와 그리고 아성, 네 분의 아성, 그다음에 주희, 정이천 이런 분들을 모셨지만 서원은 사실은 그런 분들을 모시는 게 아니라 여기 주로 모시는 분이 한 몇 분 계시죠. 여기서는 이제 최치원 선생님, 그다음에 정극인 선생님, 신잠 선생님을 비롯해서 7분의 우리 유학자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도 한번 보시죠. 이제 저는 나무를 많이 보는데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서원 향교에는 유실수를 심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심을 수 있는 나무가 은행나무입니다. 예, 은행나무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나무예요. 공자가 그 젊었을 적에 그 탄압을 받습니다. 정치적 탄압을 받아요. 원래는 공자가 직업을 잠깐 관직을 한 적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예, 대사구라 그럽니다. 대사구. 대사구는 뭐냐면 요즘으로 치면은 대법원장입니다. 법을 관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참 재밌는 건데요. 공자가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법보다 덕과 인으로 다스려야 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분이 그 대사구란 직책을 했다는 거는 법과 인 더불어도 법으로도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대사구 시절 하다가 이제 쫓겨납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오는 날 시간이 몇 살 때냐면 70에 돌아오십니다. 70에. 그 나라, 노나라로 다시 돌아오는 게 70이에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한 3, 40년 동안 이제 밖에서 돌아다니신 거예요. 정치적으로. 마치 우리나라도 근대사에도 그런 분이 몇 분 계시죠. 이렇게 쫓겨나서 외국에서 망명하다 이제 들어오신 분, 들어오셨는데 얼마나 감회가 깊으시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구름처럼 몰려들었는데 그때 연설을 하신 거예요. 어디서?
은행나무를 그루터기, 은행나무 자른 그루터기. 그래서 그거를 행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행단. 그래서 그 나무를, 공자를 기리기 위해서 은행나무가 두 그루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은행나무는 이제 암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수나무고 저건 이제 암나무 이렇게 돼서 저기 보시면 이제 열매가 좀 열려 있습니다. 저기 무성서원이라고 있죠. 그래서 이게 여기 보면 이제 사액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제 예전에는 간판을 내리는 거죠. 간판을 내렸는지 아니면 이름을 내렸는지, 이름을 내리면 이제 통상 여기서 쓰셨는지는 이제 뭐 제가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정부, 이거 자체가 정부의 공인 인정한 서원이다. 그러니까 인정한 사립이다. 요즘으로 치면 사학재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뭐 별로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지만 뭐 6칸이면 몇 평 정도 될까요? <laughs> 평수가 안 나오나요? 제가 보기에 한 30평 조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보여지는데 좀 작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강학을 하는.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시면요. 여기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예전에는 책상이 아니라 이렇게 앉아서 무릎 꿇고 앉아서 이렇게 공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당히 많은 수의 그 학생들이 강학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 당시로서는 그 학문의 중심지, 그리고 여기에 뭐 사액 하나 딱 걸고 선정비 하나 시고, 그럼 그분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되는 거죠. 이 학적으로도 유명하신 분이고 또 이 지역을 위해서도 발전하신 분, 그런 분이 되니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보시면 여기 같은 분이 누가 있습니까? 다 달라요. 이거 수학으로 풀 수 없어요. 수학은 1 더하기 1이 2지요. 그런데 세상에서 1 더하기 2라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1 더하기 2로 하려면은 다 같아야 돼요. 근데 똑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똑같은 물건도 없어요. 똑같은 물건, 똑같은 사람 없고 다 달라요. 다 다른 사람들이, 사람이 다르면 생각도 다르고 생각이 다르면 자기 행동도 달라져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다 모아서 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또 모으는 것. 이것이 바로 뭘까요? 정치죠, 정치. 이게 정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화합. 정치의 기본은 화합. 화합은 뭘로요? 노래. 우리 음악, 노래처럼. 그래서 중국에서 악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그것이 왜냐하면 조화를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탕평비에도 보면 군자는 군자식 화이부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군자는 뭡니까? 진정한 사람은 같은 사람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당신 내가 서울대 출신이니까, 내가 뭐 고려대 출신이니까, 아니면 내가 영남 사람이니까, 정오 사람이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끼리 모이자, 이런 걸 추구하는 건 사실 소인이 하는 거고, 진정한 건 다 모아서 이렇게 그 사람들이 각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 바로 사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보니까 저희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왜 지자는, 우리가 그랬잖아요. 지자는 바다를 좋아하고 물을 좋아하고 인자는 산을 좋아한다. 이 얘기를 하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낮은 데에서 위를 보는 겁니다. 보면은 다 다르잖아요. 여기도 보면 건물이 다 달라요. 똑같은 건물도 없고 똑같은 산야도 없고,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도 그런 것 중에 하나, 나도 그런 보편 질서 중에 하나, 그래서 나도 역시 그런 사람 속에서 같이 살고 조화롭게 살아야 된다는 걸 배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여기 보시면서 조금 높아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한 3m 높아도 보이는 눈이 다르거든요. 보시면서 아, 이게 이 조화로운 땅, 건물이 색깔이 바랬어도 그 안에서도 조화로움을 찾을 수 있고, 또 눈에 잘 보지 않는 것이 있어도 거기 조화로움을 찾을 수 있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는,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오늘의 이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치원 선생님께서 무성서원에 계셨다는 것도 몰랐었고, 그동안 저희 아들, 딸들한테 그 최치원 선생님에 대해서 말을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했고, 호남 제1의 정자인 피향정을 알게 되어서 주위 사람들한테도 알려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소중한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찍 이런 우리 문화재나 또는 우리 역사에 관해서 관심을 좀 두었다면 좀 더 잘 보존하고 했을 텐데, 피향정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체적으로 많이 현대적으로 그냥 시멘트하고 그 계단이라든가 손을 대서 굉장히 아쉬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길의 인문학을 통해서 우리 선조들의 그 삶과 또 문화를 많이 배우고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데 많은 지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기획을 했습니다.
이번 주제도서는 최영서 작가의 고운 최치원의 철학사상입니다. 저자는 최치원 철학사상의 핵심인 인간 주체의 문제와 그로부터 파생되는 문화적 보편성, 독자성의 문제는 당시에는 물론 현재도 추구해야 할 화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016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목포시립도서관은 1974년 1월 15일 개관했습니다. 오랫동안 축적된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다양한 정보 제공과 도서관 서비스를 확대하고 책을 통해 지역 주민의 문화욕구 충족, 평생교육의 장을 여는 역할과 기능을 다하는 지역의 문화소통의 공간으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